皆さんおはようございます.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부터는 인사와 끝 마무리는 일본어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과에서 공부했었죠. 皆さんおはようございます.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지금부터 일본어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히라가나 다 외우셨죠? 이번 시간부터는 교과서 이십팔 쪽 이과 はじめまして 처음 뵙겠습니다. 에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는 일 번 자기소개, 타인소개, 취미에 대하여 표현할 수 있다. 두 번째, 새로운 단어를 익혀 일상생활에 적용할 수 있다입니다. 자, 이과에서 가장 중요한 의사소통 기본 표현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자기소개입니다.
はじめまして、イ・ハナです。
네, 일 번 자기소개 はじめまして 이하나です. 자, 두 번째 타인 소개입니다.
こちらはイ・ハナさんです。
こちらはイハナさんです. 세 번째 취미입니다.
趣味は料理です。
趣味は料理です. 자, 잘 들어보셨죠? 그럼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기소개 はじめまして 이하나です.はじめまして 처음 뵙겠습니다. 이하나です. 이하나입니다. 자, 여러분 평서문에 끝맺음에 보는 부호를 한번 보실래요? 일본어의 경우에는 가운데가 뻥 뚫린 동그란 점을 찍는다는 것입니다. 자, はじめまして 이하나です. 여기에서 또 하나 다른 점이 있죠. 이 하나 です. 성과 이름을 외국인의 경우에는 구별하기 위하여 성과 이름 가운데 점을 찍습니다. 두 번째, 타인 소개 こちらは 이하나상です. こちら는 방향을 가리킬 때는 이쪽, 다음 사람을 가리킬 때는 이분이라고 하며 하는 조사로 쓸 때는 우리가 뭘로 발음한다 했었죠? 와로 발음합니다. 다음 이 하나상 です에서 상은 어디에서 사용하나요? 자기 자신에게는 쓰지 않습니다. 누구에게 사용한다? 타인에게 사용하게 되겠습니다. こちらは 이하나상です. 이쪽은 또는 이분은 이하나씨입니다. 세 번째, 취미. 趣味は料理です. 취미는 요리입니다. 何々は何々です가 가장 기본 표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 단원에서 배울 단어들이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음을 따라해보며 의미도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あ、アメリカ、うん、お、か、から、韓国、きゅう、く、くる、くん、携帯、ゲーム、ご、高校、こちら、こちらこそ、これから、さん、さん、し、よん、しち、なな、じゅう、趣味、する、ゼロ、先生、た、だ、ちゃん、中国、テコンドーです。どうぞ、友達、何、なん、名前、に、ね、願う、の、は、はじめまして、はち、番、番号、ピアノ、フランス、ます、みな、南、野球、よろしい、料理、旅行、六。
많은 단어를 한 번에 들으니 부담되시죠? 이 단어는 히라가나 순으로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자, 이제는 하나씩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는 우리나라의 아입니다. 이것은 사람을 부를 때 쓰거나 또는 가볍게 긍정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자, 두 번째, 아메리카. 아메리카는 어, 외국인 지명이기 때문에 가타카나로 표기되었습니다. 여러분 아직 배우지 않았지만 발음만 따라해 보도록 해요. 아메리카, 아메리카는 미국. 자, 다음은 응. 응은 승낙이나 긍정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응. 자, 오는 존경이나 겸손을 나타내는 말이 되겠습니다.
까, 까는 우리나라 말에도 까예요. 의문조사를 나타냅니다. 까라, 까라는 어디 어디에서, 어디 어디로부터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칸코크, 칸코크는 한국이죠. 여러분, 응에 대해서 우리 일과에서 발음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습니다. 이 응은 뒤에 어떠한 글자가 오느냐에 따라서 발음이 몇 가지로 났었죠? 네, 네 가지로 났어요. 자, 응에 대한 발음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응에는 발음이 M, 또 N, 또 응, 그 다음에 비음 N으로 난다 했었습니다. N 발음 나는 경우에는 무슨 행이 오면 N 발음이 났었죠? 마, 바, 빠 행이 오면 N 발음이고 N 발음이 나는 경우는 사, 자, 나, 라, 타, 다 행이 오면 N 발음, 응 발음은 가행과 가행이었죠. 비음 N은 즉 기타 M, N, 응에 해당하지 않는 경우에는 비음 N이 납니다. 자, 그렇다면 이 응을 보니 뒤에 글자가 무슨 자입니까? 네, 코예요. 코는 무슨 행에 속하죠? 카행에 속하죠? 카행. 여기 카행에 속하기 때문에 무슨 발음 난다? 응 발음. 이 응은 받침에 해당하기 때문에 앞에 글자에 받쳐서 발음합니다. 카에다 응, 캉, 코크. 네, 캉, 코크. 자, 음, 이 발음까지 다 정리하게 되면 여러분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중요 단어에 대해서만 이렇게 짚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큐, 쿠는 숫자 큐, 쿠, 구입니다. 쿠루, 자, 오다. 쿠루의 경우에는 칸코크 카라 키마시타에서 사용하게 되는데요. 쿠루가 키마시타, 어디에서 왔습니다 라고 하는 이렇게 문장의 변화가 돼서 키마시타로 우리 지금 일과에서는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문법적인 설명을 하면 여러분들이 어렵기 때문에 쿠루 오다, 이것은 키마시타로 활용이 되고 있다 라고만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자, 쿤, 쿤은 쿤. 자, 이 쿤의 경우에는 또래나 손 아래 사람에게 사용합니다. 케이타이. 자, 케이타이는 휴대전화인데요. 여러분, 케이타이 하니까 생각나는 거 뭐 있나요? 자, 발음 공부했을 때 우리가 장음에 대해서 공부했었습니다. 뭐에 대해서 공부했었다고요? 장음. 자, 장음은 어떠한 원리였죠?
네, 아단에 아, 이단에 이, 우단에 우, 에단에 에나 이가 오면 장음이죠. 오단에 오나 우가 오면 장음입니다. 자, 똑같은 이 단어 안에 뭐가 있죠? 이가 있습니다. 이 이는 장음인지 아닌지 보기 위해서 어디를 보나요? 앞에 글자를 봅니다. 자, 앞에 글자를 봤더니 이 앞에 글자는 케. 케는 무슨 단에 속하죠? 에단입니다. 에단에 이가 왔어요. 에단에 이가 왔다. 장음이다, 아니다. 네, 장음입니다. 장음. 자, 뒤에 있는 이는 장음인지 아닌지 보기 위해서 앞을 봅니다. 자, 앞을 봤더니 뭔가요? 타. 즉, 아단이죠. 아단에 이가 왔습니다. 아단에는 뭐가 와야 되죠? 아. 그렇기 때문에 아단에 이가 왔기 때문에 장음이다, 아니다. 아닙니다. 그래서 발음을 해줘야 돼요. 케, 이, 타, 이가 아니라 케, 타, 이, 케타이. 즉, 휴대전화 발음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게무. 자, 가타카나네요. 자, 가타카나의 경우에는 이렇게 옆으로 그어지는 선을 장음이라고 합니다. 우리 조금 전에 장음에 대해서 공부했었는데 히라가나 장음은 아다네아 이렇게 히라가나로 표기하지만 가타카나의 장음은 선을 그어서 발음을 하게 되겠습니다. 이것도 발음 따라합니다. 게무, 게임. 자, 다음은 고, 숫자 오. 자, 고고, 고고, 고등학교. 자, 이것도 발음 공부했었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합니다. 우는 장음이 되겠습니다. 고찌라, 고찌라 방향을 나타낼 때는 뭐라 한다 그랬죠? 방향은 고찌라 이쪽. 사람이 가리킬 때는 이분 또는 나, 고찌라코서 할 때 나의 표현으로 쓰이기도 합니다. 저야말로. 자, 그 다음 여기에서 나왔네요. 고찌라코서 저야말로. 자, 이 표현도 자기소개에서 많이 쓰이기 때문에 꼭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고레까라, 고레까라, 앞으로, 이제부터. 상, 상은 숫자 삼이 되겠습니다. 자, 상, 같은 상이지만 여기 앞에 뭐가 붙는 표시가 있죠. 누구누구 이름이라든지 성을 붙여서 쓰는 것이 되겠습니다. 누구누구 씨. 자, 이 상은 자신에게는 사용하지 않고 타인에게만 사용합니다. 또는 이름이나 성에 붙여서 다른 사람을 부를 때 사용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시, yon, 숫자 사에 해당하겠습니다. 또는 시, yon 또는 뭘로도 발음하느냐? 요로도 발음합니다. 그러나 우리 교과서에서는 시, yon 중심으로 공부를 하게 되겠습니다. 시치, 나나, 칠, 주, 십, 趣味, 취미입니다. 다음 する, 하다. 이 동사도 활용이 되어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자, 제로, 영. 제로의 경우에는 우리가 숫자 영을 나타낼 때는 여러 가지로 읽었죠. 또 뭐가 있죠? まる 또는 レイ라고도 발음을 합니다. 그러나 보통 휴대폰 번호를 말할 때는 제로를 사용하겠습니다. 자, 先生, 先生 선생님. た, た는 뭐뭐이었다 또는 었다 과거 표현이 되겠습니다. だ, だ는 뭐뭐이다 라고 하는 보통체입니다. ちゃん, ちゃん의 경우에는 누구누구야 라고 하는 것으로서 친밀감을 나타내는 호칭입니다. 자, 우리가 아까 배웠던 것처럼 何々さん 할 때도 누구누구씨였었죠. 타인에게만 사용한다. 그 다음에 く는, く는 보통 손 아랫사람에게 사용하는 것이 되겠고요. ちゃん은 친밀감을 나타낼 때 사용하는 호칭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中国, 중국. 여기에서 韓国와 中国, 国 같은 국이지만 중국의 경우에는 国, 한국을 나타낼 때는 뭐였었죠? 한국은 韓国. 자, 청음입니다. 韓国, 한국은 청음으로 발음이 되고요. 중국은 国 붙어서 탁음 붙인다는 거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です. です는 뭐뭐입니다. 이거는 정중 표현이고요. 우리가 보통처럼 뭐뭐야, 뭐뭐이다 라고 했을 때 뭐가 있었죠? 네, だ가 있어요. だ. 자, だ의 보다 정중 표현은 です, 뭐뭐입니다. どうぞ, どうぞ는 아무쪼록의 뜻이 되겠습니다. 다음 友達, 友達는 친구, 너와 나는 친구 할 때 友達. 何, なん. 자, 몇, 무엇인데요. 이거는 어찌하의 한자의 발음이 두 가지로 읽힙니다. 이 なんですか 라고 할 때에 이 어찌하가 何로도 읽고 또는 なん으로도 읽습니다. 뒤에 어떠한 글자가 오느냐에 따라서 何 또는 なん으로 발음이 됩니다. 名前, 名前는 이름. 다음 に, に는 숫자 이가 되겠습니다.
네는 뭐뭐군요, 뭐뭐이구나 라고 하는 것으로 확인이나 감탄, 동의를 구하는 의미로 쓰여요. 여러분 잘 부탁해요 라고 할 때 도저 요로시쿠 오네가이시마스 에서 잘 부탁해요 라고 한다면 요로시쿠네 라고 하는 표현이 되겠네요. 잘 부탁해, 요로시쿠네. 네가우 바라다. 자, 이 바라다는 요로시쿠 오네가이시마스. 자, 여기에 활용이 됐는데요. 여러분 이 단어는 어려우니 문장 통으로 외울 때 한 번에 외워주기 바랍니다. 자, 노, 노는 뭐뭐의, 뭐뭐인 의 뜻으로서 소유나 동격을 나타낼 때 쓰이고 있습니다. 자, 와, 와, 은, 는, 으로 쓸 때 우리 발음은 어떻게 했었죠? 하가 아니라 와로 발음한다는 거 주의해 주세요. 조사로 쓰이면 와로 발음합니다. 자, 다음은 하지메마시테, 처음 뵙겠습니다. 우리 단원이었죠? 하지메마시테, 처음 뵙겠습니다. 자기소개할 때 쓰이는 단어입니다. 다음은 하치. 하치는 숫자 팔. 자, 방, 방은 자, 번, 몇 번, 일 번, 이 번, 이치방, 이방, 팔 번, 하치방의 번이 됩니다. 방고, 방고, 번호, 번호 몇 번이야? 라고 할 때 방고, 남방 데스까? 몇 번입니까? 방고, 번호. 피아노, 피아노, 피아노. 발음 들으면 여러분 내려오는 금방 알 수 있죠? 피아노입니다. 자, 이거는 프랑스, 프랑스, 프랑스. 자, 마스. 마스는 뭐뭐입니다, 합니다. 즉 우리가 나니나니 까라 키마시타, 마스, 키마시타로 활용이 돼서 사용했던 표현이 되겠습니다. 왔습니다 라고 할 때 이과에서는 마스가 키마시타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미나미, 미나미는 원래 남쪽의 뜻이지만 우리 이과에서는 미나미 고고 까라 키마시타, 즉 학교 이름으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미나미 고고 까라 키마시타, 미나미 고등학교에서 왔습니다. 야큐, 야큐는 야구. 여럿이 괜찮다, 좋다. 이 단원에서는 여럿이가 도저 여러시쿠 에서 여러시쿠 잘 부탁합니다, 괜찮습니다 라고 하는 표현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다음, 료리, 료리는 요리.
자, 다음은 旅行,旅行, 여행입니다. 자, 마지막이 되겠습니다. ろく,ろく, 숫자 육입니다. 지금까지 많은 단어에 대해서 공부하였습니다. 외울 것이 많지만 힘내서 노력해요. 자, 여러분을 응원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배운 내용을 성장일지에 기록하고 다음 시간에는 교과서 삼십삼 쪽, 삼십오 쪽 마토메 교시즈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ではまた会いましょう. 자, 그럼 또 만나요.